어디 보자. 인베는 올 수도 있겠네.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. 그렇지, 짜잔. 마무리! 그렇지. 나는 갱 성공했으니까 바위게 정도는 줘야지. top 이거 한번 더 가볼까? 그렇지. 아, 저기다 텔 타시면 너무 고맙지. 텔 텔 텔 텔 텔 누구 없니? 아, 저 녀석. 그래도 킬 하나 먹었으니까 뭐 나쁘지 않나? top이 이러면 좀 피오라가 근데 숨통 트이겠다. 이 녀석 그 카정은 뭐지? 저거 좀 이상한 카정이었는데? bottom을 한번 저거 하자. 얘네 기대 성장력이 쟤네보다 좋아 더. 어? 잘 안 죽는다? 좀 아쉽네. 미드가 계속. 됐다. 오케이, 됐다 됐다. mid 한번 풀었고 top은 오히려 망한 듯? 저 퇴근해요. 용 먹었으니까 거기 볼일도 없고. <laughs> bottom 031. 아이고, bottom이 지금 많이 말렸네. 앨리스 있었네. <laughs> 제압골드의 날름? top 내가 커버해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. 안 맞아 stun. 하지만 피오라는 피오라네. 아, mid랑 bottom이 너무 좀 터지네.
오호, 나이스. 노틸러스 잡았지? 진짜 둘이서 다 한다, 정글이랑 top이랑. <laughs> 아, 잘 크면 저만한 캐릭터가 없어 진짜. 여기 아닐까? 와, 저 피오라란다. 저 신드라가인데 잘하긴 하네. 계속 뭐 무빙이랑 스킬 샷 같은 게 괜찮아 아주. 친구 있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 저런 거? <laughs> 왜 이쪽까지 와서 깝친 거? 노틸 get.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. 일단 이거다. 오케이, 다 찼어. 그렇지! 빗점멸, 용광타 채우고
적이
죽겠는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준대째! 노틸이 앞에서 잘 열어가지고 내 궁극기도 노틸한테 받고 좋은 한타가 아니었어. Q랑 그런 것까지는 잘 들어갔는데 그리고 우리 뒷진영이 이미 말이 아니어서. 그렇지. 나이스에요 라칸. 이렇게 뛰어도 이건 죽지. 점멸 썼네.
제압되었습니다.
다 잘렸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피오라한테? 위험한데?
제압되어 적이
우리 그냥 여기서 빠져나왔으면 됐는데 갑자기 타워안까지 들어가서. 아니 이거 바론인데? 야, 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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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 바론인데? 아이고 아이고 망하네. 이거 피오라 둘이 잡을 수 있을까요? 집 아직 안 갔다 왔지.
파괴되었습니다.
뭐야 이거, 이 녀석한테 950골드가 나온다고?
깔끔하게 잡고. 네. 대가리 둘 하나 콱! 응, 소강 안 좋아. 아이, 너는 매혹을 썼구나! 나는 줄 생각 없었는데. 아이, 매혹을 일부러 빗 맞추던가라도 해야지. <laughs> 그거 응수 쓸 거 뻔한데. 응수 위에다가 매혹 그냥 꽂아버리면은 나 죽여주세요 이거지. 총 4600 돌파. 이제 마방템이랑 그리고 마방템 하나 올리면 딱 깔끔하겠다. 돈이 아직 없다. 저래서 너무 딜에 미쳤어 빌드가. 드리프트! 나이스 아리! 좋아, 잘했다. 이거 뒤에 뭐야? 우리 타워 마무리하자. 안 따라가도 돼. 집 막아야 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따라가다 죽었어? 뭔 말도 안 되는. 정글러 마지막 템은 풀템 한 방에 나오는 거 아니면은 중요한 게임에선 제어ward 두 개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대충 그냥 템 빨리 뽑고 내가 그냥 다 죽이겠다 하는 그런 게임에서는 뭐 상관없는데 이거 해가지고 같이 시야 싸움 해주면은 굉장히 좋지. 바로 먹는다. 싸둥이 바로 먹는다. 끝. 수고. 뭐야. <laughs> 노틸 멘탈 나갔네. 딱 듀오의 밸런스인가 이게? <laughs> 한 명이 못하는 만큼 한 명이 겁나 잘해줬네.